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비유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일곱 개의 비유의 얘기가, 천국에 관한 비유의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죠. 이 비유에 여러 다양한 비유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세 번째 비유와 네 번째 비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뒤에도 보면 이제 사십사 절 이후에 또 천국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비유의 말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 이후에 나올 세 가지 비유와 지금 오늘까지 해서 네 가지 비유가 약간은 다른 느낌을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이후에 우리에게 들려질 그 비유의 말씀은 천국의 가치를 얼만큼 우리가 어떠한 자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이며 그 천국에 맞는 백성을 이 필터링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하는가에 대한 그 비유의 말씀이 들려주신다면, 오늘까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비유의 말씀들을 가만히 종합해 보면 그것은 바로 생명을 가진 것들이 어떠한 형태로 우리에게 나타나는가. 다시 말해서 생명은 그 생명을 낳고 또 확장되고 성장되고 풍성해지고 발전하고, 오늘 내용의 말씀은 <clears throat> 그것을 아주 극단적으로 우리에게 예의 말씀으로, 비유의 말씀으로 들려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삼십일 절의 이야기를 보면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겨자씨를 보셨는지요? 겨자씨는 참 작은 씨입니다. 오늘 삼십이 절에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이렇게 표현할 만큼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근데 이것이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의 말씀은 우리가 그 비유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를 떠나서 그저 등장하는 단어들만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봐도 이게 어떠한 메시지를 던지고자 하는 것은 명확합니다. 모든 씨보다도 작은 그 씨 하나가 결국에는 많은 새들이 깃드는 나무로 성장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겨자씨가 이 작은, 정말 뭐 어떤 씨앗보다도 작은 이 씨앗이 어떻게 많은 어떻게 해서 많은 새들이 깃들 수 있는 나무로, 풍성한 가지가 있는 나무로 자라갈 수 있는가? 그 비밀이 어디 있는가? 그것이 바로 생명의 비밀인 것이죠. 여러분, 아, 저는 얼마 전에 그 일찍 조산이 돼서 정말 너무 어, 제가 기억하는데 아마 제 기억 속에 에, 이렇게 작은 생명체가 있을까 할 정도로 아이가 태어났는데 에, 한 사백 그램 정도입니다. 그럼 이, 이게 어느 정도일까요? 어, 정말 저도 우리 제가 기억 속에 제 세 아이를 다 이렇게 출산하는 것을 제가 지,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그래도 어, 나올 때 보면은 어, 제 팔 한, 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한 팔에 이렇게 올라올 수 있을 정도의 크기, 에, 몸무게는 한 삼 킬로그램가 좀 넘는 크기, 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사백 그램이라고 하면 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너무 작은 것이죠. 그런데 정말 그 부모가 또 의료진들이 막 힘을 쏘고 애를 쓰니까 그 아이가 어, 너무너무 아름다운 딸 아이가 이렇게 자라서 나중에 그 영상을 보니까 그 사백 그램짜리 그 조그만 아이, 그 생명체가 결국은 나이 커가는 모습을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참 신비로웠습니다. 생명은 자라게 되어 있는 것이죠. 이 생명이 자라서 결국 보여지는 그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은 많은 그 생명을 낳기도 하고, 또 이 생명의 특징은 자기 혼자, 자기 혼자 뭐 막 살아남고 살아나가는 것의 의미라기보다는 또 많은 것들을 이렇게 지극히 작은 존재가 많은 새들을 감당할 수 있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보면은 작은 것이 커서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는 것과 또 하나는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 깃들다라고 하는 표현의 의미는 이 지친 새들이 안식처로 삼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 혼자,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에는 자기 혼자도 스스로 생존하기조차 어려울 것과 같은 지극히 작은 존재가 그 생명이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존재로까지 확장되고 그 생명력이 발휘되는 그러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오늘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어둠의 권세들이 장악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고, 자본주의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하고는 전혀 반대되는 개념의 그 사회에서 살고 있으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준비하고 그것을 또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음, 처음에는 나도 도움을 받고 누구에게 기대기도 하고 예, 그렇게 시작되지만 이후 이후에는 내가 남을 돕고 남을 살려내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자로 성장해 가는 것이, 그것이 생명의 비밀인 것을 깨닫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울 충신교회의 시작도 지극히 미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미미한 시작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고, 또 지금 함께하지 못한다고 해도 전 세계로, 전국 방방곡곡으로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을 이 공동체를 통하여 배출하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세워졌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전 세계 열방 가운데로 흩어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이 왕성한 생명력을 발휘하며 누리며 또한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생명을 나누고 있는가? 이것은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이 생명의 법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은 자기 혼자 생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나로 인하여 생명이 또 생명을 발휘하고 생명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나 혼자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것은 실패한 아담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살, 살아있는 존재에 머물지 않고 그로 인하여서 살려주는 존재, 그의 생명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만난, 예수를 접촉한 심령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 누룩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누룩이 성경에서 비유로 말씀드릴 때는 그렇게 긍정적인 표현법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예를 들고 있는 이 누룩은 어떠한 비유의 말씀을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사용하시는 건가? 먼저 이 가루 서말이라고 하는데 이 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기서 말하는 한 말은요, 어, 한 칠 점 삼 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서말 정도 되면 한 이십이 리터 정도 되는 것이죠. 한 이십이 리터 정도 되는 그 말 속에 가루가 차여 있는데 갖다 넣어서 그거를 전부 부풀게 한다. 사실 이십이 리터가 뭐 적다면 적을 수 있고 많다면 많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 콜라병, 사이다병 일 리터 혹은 일 점 이오 리터짜리 이렇게 그게 한 이십 개 정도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뭐 작은 것은 아닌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누룩, 그 조그마한 누룩이 그 얼마 되지 않는 것이 그것들을 모두 부풀게 할 수 있다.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은 그런 것이죠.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나 혼자 뭐 천상천하 유아독존에서 내가 최고고 나 혼자 모든 걸 다 누리고 소유하고 이런 것이 생명의, 생명의 법칙이 아니고, 생명의 법칙은 나로 인하여의 법칙입니다.
나로 인하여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나로 인하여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나로 인하여 이 민족이 살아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뿐만이 아니라 이 지구상에서 펼쳐지고 있는 많은 그러한 싸움, 갈등의 속에 들여다보면 자기를 통하여 살리겠다는 것보다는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자기의 뜻대로만 뭔가 일을 풀어가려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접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심으로 한사, 한 예수의 의인의 죽음이 온 인류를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놨다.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작은 겨자씨 한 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 그것이 썩어져서 자기 있는 그대로의 형태를 고수하지 않고 그것을 벗어버리고 그것에서 썩어져서 자기가 희생되어져서 새로운 나로 자라나서 결국에는 나무가 되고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었다. 이 겨자, 겨자나무가 많게 크게 자라면 한 삼 미터까지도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겨자씨는요, 사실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될까요? 정말 지극히 작은 씨앗인데 그렇게 큰 나무를 이룰 수 있는 것, 그것이 생명의 역사고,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서도 그 모두를 부풀릴 수 있는 게 이 누룩의 역할인데, 결국 이러한 비유를 통해서 천국은 그러한 곳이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다면서 어떻게 느껴지냐면, 아, 생명의 역사는 이렇게 위대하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누룩의 의미는 누룩이 스스로 무엇과 만나지 않고 그냥 누룩 혼자 있을 때에는 누룩의 의미가 없는 거죠. 겨자씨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그냥 자기를 고집하고 자기 모습으로 그대로 있는다면 그것은 정말 눈에 띄지도 않을 만큼 의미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죽어지고 자기가 희생되어지고 분해되어지고 자기 자신을 내어놨을 때에 결국에는 삼 미터 가까이 자라는 나무가 되어서 많은 새들을 쉬게 할 수 있는 새들의 안식처, 피곤하고 지친 인생의 안식처들이, 새들의 안식처들이 안식처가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또 이렇게 누룩이 많은 이 서말, 가루 서말을 다 부풀리게 할 수 있다면, 기꺼이 자기 자신이, 아니 오히려 그렇게 되면서 자기의 존재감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존재감은 어떤 때 나타날까요? 그것은 생명의 역사, 살리는 역사 가운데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로 인하여 살아나고 있는가? 나는 살려주는 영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 살려주는 영에 감동되어져서 움직이는 사람인가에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한국 사회 또 어, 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갈등들이 왜 빚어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살리겠다는 것이 아니라 살겠다고 하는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살겠다고 하다 보니까 남을 죽이게 되고, 내가 죽어서 남을 살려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내가 살겠다고 남을 죽이는 형국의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천국을 누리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예수와 같이 날마다 내가 죽고 나로 인하여 함께하는 자들에게 기쁨이 되겠다, 나로 인하여 살리는 역사를 이루어가겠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준비해야 될까 생각해야 합니다. 저는 마태복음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지난 가을부터 이 마태복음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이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면서 아, 결국 예수가 구원이다, 예수 믿고 영생을 얻는다 라는 메시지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데, 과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또 우리가 믿는 예수는 어떠한 분인가? 이것을 친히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인자, 하나님의 그 아들로서의 왕과 같은 존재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 말씀한 대로 당신이 이 땅에서 살아내셨고 그 삶을 통하여 말씀을 이루셨고 말씀을 증거하셨고 말씀을 확증하셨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우리에게 던지셨던 그 메시지와 그 메시지 전달 방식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세상에 이 생명의 말씀을 나눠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다.
천국은 천국 백성이 천국 백성 다와야 천국 백성으로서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야 천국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이 생명의 말씀을 잘 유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가라지와 알곡을 정확하게 구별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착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 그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 나라를 우리가 잘 공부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죽고 나의 죽음으로 인하여 또 다른 생명들이 살아나는 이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배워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앞에 선택되어지는, 하나님 앞에 알곡으로서 추수되어지는 그러한 서울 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성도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혼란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 혼란스럽고 서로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나를 비춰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죽어 다른 존재를 살릴 수 있는가? 내가 나를 부인하여서 우리 공동체를 살려낼 수 있을까? 죽어야 사는 비밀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함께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 서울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